어, 좀 전에 했던 법칙 사십사 번 이거를 저는 유클리드하고 같은 방식으로 풀질 않았어요. 예전에도 처음에 이 작도를 할 때도 그랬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유클리드는 이제 그 평행사변형을 만들고 나서 주어진 직선을 어디다 갖다 댔냐면 이 연장선 부분 여기다 갖다 댔거든요. 그래서 이 연장선에서 이 평행사변형을 작도하는 방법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옮기는 방식으로 갔잖아요. 법칙 사십이 번을 통해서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그러나 저는 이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우선 두 번째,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첫 번째, 두 번째 조건, 어, 주어진 그, 그 뭐야, 주어진 삼각형, 삼각형의 넓이와 각을 갖는 평행사변형까지는 작도를 했는데 요걸 이제 어떻게 했냐면 여, 주어진 직선을 여기다 이 연장선에 놓는 게 아니고 이 밑변, 밑변에서 놔버렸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뭐냐면 세 가지 경우가 생기는데 주어진 직선이 이 밑변과 완벽하게 일치할 경우, 그죠? 그 경우는 따로 우리가 평행사변형을 새로 작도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이미 이 평행사변형이 그 사변형이 될 테니까, 우리가 원하는 사변형이 될 테니까. 그런데 그 직선을 놓았을 때 평행사변형의 밑변보다 길게 놓이는 경우하고 짧게 놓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경우에 대해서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보면, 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잘 보이시나요? 음. 첫 번째, 어, 지금 제가 아까 얘기했던 비씨 프라임은 이제 뭐 빨간 비씨 프라임이 이게 주어진 직선이 되는 거예요. 비씨보다 큰 경우, 비씨보다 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비씨 프라임에서 B하고 에이비하고 평행하도록 C, 이, 이 직선을 그어요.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냐면 요 에이디의 연장선을 긋습니다. 에이디의 연장선과 그 다음에 C, E, 에이비와 평행한 요 선이 만나는 요 부분까지 이렇게 맞모금을 하나 그어줘요. 그러면 법칙 사십이 번을 쓸 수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비씨 프라임을 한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법칙 사십이 번에 의해서 넓이가 같죠. 그러면 얘를, 아, 사십이 번이 아니라 법칙 사십일 번인가요? 음, 사십일 번? 사십일 번이 아니고 법칙 사십삼 번이네요. 사십삼 번에 의해서 이게 일로 가죠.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넓이가 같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사각형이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경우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경우는 지금은 이 비씨 프라임이 B prime C prime이 비씨보다 긴 경우지만 이제 짧은 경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주어진 직선이 평행사변형의 밑변보다 짧은 경우죠. 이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마찬가지로 에이비하고 평행한 이렇게 직선 긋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 그 다음에 요 에이비씨디, 요 에이비씨디하고 이 직선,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요, 요, 요 점, 요 점을 지나도록 이 대각선을 그으면 어떻게 될까요? 법칙 사십삼에 의해서, 그리고 이제 요 평행사변 큰 걸 작도를 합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는 넓이가 같죠. 그래서 이걸 일로 옮기면 이 넓이하고 얘 넓이는 같게 되니까 결국 우리가 원하는 평행사변형을 만든 게 되겠습니다. 어, B하고 C하고 비씨 프라임 같은 경우는 특별히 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죠. 이미 우리가 원하는, 그렇게 되면 에이비하고 A prime, B prime도 일치를 하면서 이미 우리가 원하는 평행사변형을 구한 게 된 거기 때문에 음, 이거를 연, 이걸 이제 좀 재미있는 방법으로 해보면 직교좌표계하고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교좌표계, 직교좌표 알죠? 어, 한번 해볼게요. 어, 자, 어, 아까 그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을 각을 우리가 한 게 이거죠. 주어진 직선을 한 변으로 하고, 두 번째 주어진 넓이를 가지고, 편의상 넓이라고 할게요. 삼각형이라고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어떤 넓이를 주든 간에 거기에 대한 작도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주어진 직선, 그 다음에 주어진 각, 이 주어진 각을 구십 도, 즉 직각이라고 하고, 직각이라고 해버리면 재밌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 이 넓이를 B라고 할게요. B이면서, B이면서 직각이죠. 그 다음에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어진 직선이 이거보다 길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되냐 한번 볼게, 볼게요. 길다고 했을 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얘를 연장을 하고 이 대각선을 그으면 이 부분을 요만큼 옮기면 얘도 넓이가 B가 되겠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주어진 길이에 이, 이 가로로 놓이는 걸 밑변이라고 하고 세로로 놓이는 걸 높이라고 할 때 주어, 우리가 주어진 밑변에 대해서 높이를 찾았다라고 표현을 해봅시다. 그럼 이 점을 찾았네요. 그죠? 그렇죠. 긴 길이에 대해서 얘를 찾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짧을 때 만약에 밑변을 주어진 직선이 주어진 직선이 짧다고 가정해보자. 짧다고. 지금 우리가 이제 밑변이 평행사변형의 밑변보다 긴 변에 대해서 높이를 찾은 거잖아요. 이게 아니라 짧은 거에 대해서 높이를 찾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기도 뭐 해보면 되죠. 이렇게. 그 다음 쭉 연결해보면 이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하고 얘하고 넓이가 같죠. 그러니까 짧은 밑변에 대해서 높이를 찾았다고 표현을 할게요. 그러면 이 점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런 점들이 무수히 많겠죠. 왜냐하면 주어진 직선을, 주어진 밑변을 여러 개로 할 수 있으니까 주어진 밑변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주어진 밑변이 이게 될 수도 있고, 주어진 밑변이 이게 이거, 이거보다 또 더 짧을 수도 있고 더 짧을 수도 있죠. 그러면 점, 점들은, 점들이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쭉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이걸 X축이라고 하고 얘를 Y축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걸 대수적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어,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점들의 집합은 어, 점들의 좌표를 찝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선 x, y equal b를 만족하는 직교좌표에서 x, y equal b를 만족하는 이 유리식을 하나, 유리식에 대한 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어, y equal 좀 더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 유리식이 맞나요? 아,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가는 게 유리식이 맞죠. 어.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재밌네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떤 평행 기하학으로부터 이렇게 직교좌표계까지 이렇게 돼버리면 무슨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이걸 보니까 대수의 차원과 기하의 그 어떤 차원이 만나는 장이 되는 게 뭐가 될까요? 직교좌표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런데 이런 일이 실제로 역사적으로 일어나죠. 누구에 의해서? 데카르트라는 사람에 의해서. 프랑스의 유명한 수학자 맞죠? 프랑스 맞나요? 그죠? 르네 데카르트. 이 사람이 방법서설이라는 유명한 책을 썼던 사람이죠. 방법서설. 어, 직교좌표를 이 사람이 만들고서 어떻게 된 거냐면 기하의 차원과 대수의 차원이 완벽하게, 그러니까 어떤 수학 문제에 있어서 그거를 기하적으로도 해결할 수 있고 대수적으로도 해결할 수 있어요. 아무튼 그러면서 이 두 개의 영역이 직교좌표라는 하나의 어떤 필드, 필드가 이건가요? 필드, 그런 장에서 만나서 어떤 교류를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지금 좀 법칙 사십사를 보면서 여기까지 한번 봤습니다. 좀 재밌네요. 어, 수학 공부를 이렇게 하면 좀 재밌어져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법칙 사십사에 대한 약간 해설 같은 거가 또 재밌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너무 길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